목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가 502장 502장 빛의 사자들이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믿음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디도서 1장 말씀입니다. 디도서 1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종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의 믿음과 경건함에 속한 진리의 지식과 자기 때에 자기의 말씀을 전도로 나타내셨으니 이 전도는 우리 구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내게 맡기신 것이라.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르쳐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이 증언이 참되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엄히 꾸짖으라. 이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온전하게 하고 깨끗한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깨끗하나 더럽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아무것도 깨끗한 것이 없고 오직 그들의 마음과 양심이 더러운지라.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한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디도서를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영적인 아들 디모데와 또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바로 이 디도입니다. 이 바울은 정통파 출신이라 할 수 있지만 디도는 다릅니다. 그의 출신과 출생부터가 다릅니다. 그는 이방인이었고 헬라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울을 도와서 함께 믿음의 동역을 걷게 됩니다. 바울은 이 디도에게 억지로 할례를 받도록 강요하지도 않았고 온전히 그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훈련된 그런 동역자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같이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다. 이 디도라는 이름의 뜻은 충성입니다. 충성. 그러니 이 바울은 이 든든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된 이 디도를 함께 다니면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에 열심히 매진하였습니다. 우리가 고린도 후서에서도 본 적이 있지만 이 고린도 후서에 있는 내용을 볼 때 바울이 고린도 교회의 어려운 상황, 그 소식을 듣고 이 디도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도는 그 교회의 소식을 듣고 다시금 바울에게로 돌아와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보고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다시 디도를 그 교회로 보내어서 이제 그 교회가 예루살렘의 교회에 연보를 할 수 있도록 그런 소식을 전하게끔 합니다. 이처럼 바울이 디도가 충성스러운 일꾼이었기 때문에 그의 편지와 교회의 소식을 믿고 맡길 수 있었던 것이고, 디도 역시 바울의 든든한 다리가 되어서 이 중보자 역할로서 또한 다리로서 하나님의 나라에 열심히 사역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러다가 바울과 디도가 함께 이 지중해에 위치한 그레데 섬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은 디도를 권면하여서 너가 여기서 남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을까? 왜 같이 들어간 이 섬에서 왜 디도만 혼자 남게 하였을까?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 이 그레데 섬이 만만치 않은 지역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2절 말씀인데 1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아멘. 이 그레데섬 사람들의 특징과 그 지역의 풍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난무하는 곳이고 마치 짐승처럼 헐뜯고 자기의 배만 채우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성실하지 못하고 게으름이 가득한 곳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은 디도와 함께 그레데 섬을 방문했지만 그것이 잠시 잠깐 거쳐가는 거점이 아닌, 아, 여기가 선교지구나. 그래서 바울이 디도를 거기에 잔류시키고 거기 있는 사람들, 교회의 직분자들을 가르치고 양육시켜야 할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돌아와서 이 디도에게 내가 너를 왜 거기다 남겨두었는지 그 목적을 상기시키고자 이 디도서라는 편지를 보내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울이 디도를 왜 그곳에 남겨두었는지 그 이유가 오늘 말씀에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우리가 먼저 살펴보기 전에 이 디도서 안에만 특별히 바울이 유독 다른 표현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바울 서신서를 볼 때마다 바울이 늘 빠짐없이 하는 인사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너희에게 있기를 바란다. 저도 이 표현이 참 좋습니다만 디도서 안에는 그 표현이 없냐? 아니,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가 더 붙어 있습니다. 그 바로 앞에 여러 가지 나 자신을 소개하는 수식어가 있는데 그 수식어 앞에 한 가지가 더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1절 제일 앞부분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 사도된 것은 하기 전에 하나님의 종이라는 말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 이것은 바울의 역대 이 서신서 중에 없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왜 여기에만 하나님의 종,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인 나 바울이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했을까? 이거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좀 낯설게 느껴지는 이유는 이것이 구약적 표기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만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랬느냐?
바울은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대상, 그러니 이 헬라인이었고 이방인이었던 디도에게, 또한 더 나아가 그 그레데 지역 섬 사람들에게 마치 우리가 모두가 다 같이 하나님의 경륜과 하나님의 경영하심 안에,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 우리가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의도가 담겨져 있는 우리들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 구약적 표기 방법을 거기다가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역사가 흐르고 약속의 하나님은 또한 약속하신 것을 성취하시는 분임을 강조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표현한 이 바울의 편지, 그러한 영적인 메시지와 더불어서 지금 현재 이 그레데 섬에서 목회하고 있는 디도에게 너가 왜 그래서 남겨두었는지 다시금 그 목적을 상기시키고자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5절 말씀인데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아멘. 남겨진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째는 남은 일을 정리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를 그곳에 남겨두고 내가 왜 떠났느냐? 너는 거기서 남은 일을 정리해라. 그 목적을 지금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은 일을 정리하라 라는 것은 뒷일을 마무리하라, 뒤에 정리하고 청소하고 올라오라 라는 뜻의 단어가 아닙니다. 여기서 이 헬라어를 원어로 직역하면 부족한 일을 바로잡으라. 남은 일을 정리하라 라는 것은 너가 남겨진 그 부족한 일들을 다시금 온전하게 하라 라는 뜻입니다. 이 그레데 교회가 온전한 교회로 성장해 나아가기 위해서 보완되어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그 섬 사람들의 특징이었던 거짓이 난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짓된 지역에 너가 거기서 부족한 일, 그 거짓된 일을 바로잡아서 참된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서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시킬 것을 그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에 적격한 인물이 충성된 일꾼 디도였기 때문에 바울은 디도가 책임지고 맡아서 해야 할 일이 이것이다 라는 것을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남겨진 이유 두 번째가 교회의 지도자들을 세우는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남겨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장로들이라는 표현이 번역되어져 있는데 이는 교회나 집회를 치리하고 또 지도하는 자를 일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교회의 직분의 장로라는 개념보다는 거의 영적인 지도자, 목회자와 더 가깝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세워 훈련시키며 그 지역과 교회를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킬 그의 사명감을 일깨워주는 그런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놀랍게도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을 이 땅 가운데 남겨두신 이유 역시 비슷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서 우리를 남겨두신 이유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지상명령, 복음의 명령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가득 넘치도록 우리에게 맡겨두신 그런 미션, 그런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중심에 서 있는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런 택하신 족속이고 또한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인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이거는 직분과 어떠한 맡겨진 역할을 떠나서 우리 모두가 함께 기억해야 할 남겨둔 이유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곧 우리가 이 불완전한 곳, 마치 성경에서 이 디도가 머물고 있던 이 그레데 섬의 특징이 오늘날 우리의 시대와 너무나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거짓이 난무하고 서로 헐뜯고 비방하고 내 배만 채우려고 하는 그런 이기적인 세상에 디도가 홀로 남겨둔 이유, 그 말씀을 묵상하며 마치 오늘 우리도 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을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보내신 이유, 남겨두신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 또한 알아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것을 말씀을 확장해 볼 때 하나님께서 왜 우리를 광림교회로 보내주셨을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가정 가운데 이 식구로 보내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우리 자녀를 저 사람과 배우자와 결혼시켜 주셨을까? 더 나아가 많은 것을 확장시켜 볼 수 있습니다. 다시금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디도가 그레데 섬에 남겨진 이유를 돌아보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지금까지 이 힘을 주시고 왜 남겨두셨는지, 왜 이 교회를 보내주셨고 왜 나에게 이 직책을 맡겨주셨는지, 왜 나에게 이런 가족을 허락하셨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며 찬송가 595장, 595장 나 맡은 본분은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귀한 하루의 아침 우리를 깨워주시고 다시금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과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의 지혜를 발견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디도서 말씀을 통해 특별히 무엇보다 바울이 디도에게 너가 왜 그곳에 남겨두어졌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편지를 통해 다시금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남겨둔 이유를 되돌아봅니다. 하나님, 왜 하나님의 그 깊은 역사 가운데 우리를 카나다 광림교회로 불러주셨고 또한 그 가정 가운데 우리를 허락해 주셨으며 왜 이 일터에 우리를 보내주셨고 또한 이 맡겨주신 그 직책이 있는지 다시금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깊으신 그 경륜과 섭리 속에 하나님의 깊은 의도와 계획이 있음을 우리가 믿고 바라보고 또한 그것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거짓이 난무하는 이 불완전한 세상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먼저 그리스도인이라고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본받아 살아갈 때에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 지역이, 우리 가정이, 이 교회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데 우리가 주님의 귀한 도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그런 빛의 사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말씀의 미션, 그 사명감을 일깨워 주시고 우리의 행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 가운데 주님의 뜻을 발견하기를 소망합니다. 내 욕심 따라 내 간구의 기도 제목들이 있겠지만 그러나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중보기도를 넘어 하나님의 역사, 우리가 기도를 하지만 그 기도를 이루시고 역사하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의 역사가 가득 넘치는 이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